샀어?
어, 안 사서 너무 계절 타서. 왜냐면 이쁘긴 한데 지금 그렇게 꾸며놓고 나중에 또 계절 지나면 다시 바꿔야 되니까 귀찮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안 샀거든.
그 찻장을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음. 그거 말고 갖고 싶은 거 있었는데. 기억이 안 나. 눈사람 이런 건 좀 세워두고 싶긴 했었어.
파란색이니까 좀 사.
아, 근데 그거 너무 계절 타.
<laughs>
이건 그냥 내일 아침에 챙겨야겠다.
누나 픽해야 돼. 나이스.
아, 피곤해. 나 오늘 11시간 반 잤잖아.
오, 11시간 빵.
어,
푹 짰네.
많이 피곤했어요.
헐.
와우. 너 오늘 날인가 봐.
나 빡실 개 못하는데.
확실히 판자에서 하면 좀 쉬워.
아, 길 막고.
응. 나 칫솔이랑 치약 챙기라고 말해줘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응. 아니, 그것만 까먹을 것 같아, 뭔가.
존나 뛰어. 엄청 뛰어. 그냥 그냥 뛰어.
알겠어.
안 돼.
나이스, 존나. <clears throat>
와, 개 느려. 이거. 아빠 죽이지 마라 그래? 혹시 그거 어디야, 누나?
쌈?
어.
몰라, 몰라, 몰라.
뭐야? 평타 안 눌렸나 보다, 쟤.
한 번씩 더 갈까?
빡빡이 안 죽인 거 게이득.
지감도 아니야 여기.
바보다, 바보. 빡빡이 안 죽인 거 진짜 게이득인데?
내가 일부러 박스에 실패할 것 같아서 안정적으로 빡빡이 먼저 꺼내놓고 움직였는데.
오빠 나 지명수배네? 너 죽은 적이야?
아니?
오케이. 아, 미안하다.
와우. 아니요? 너무 잘 고르셨어요.
일단 내가 맞아줄게.
아,
내가 맞아줄게.
갈 데가 없어요. 아이고. 야, 찌릿 좀 해봐. <laughs> 거의 맡겨놓은 줄.
일단. 나이스! 재수 죽겠다.
아니, 진짜 렉 때문에 좆될 뻔했네요.
야, 변호사 좀 구해봐. 성준아, 너 빡빡이로 해안가 잡았어?
어.
혹시 연결로 센터 나이스.
아, 그럼요. 제가 죄수 연역자인데. 여기 짝배 개구예요.
응.
저 문대기 가겠습니다.
야, 빡빡이 뭔데 가.
아니, 아니.
아, 네가 간다고? 난 또 빡빡이 간다고.
어.
아, 그만 좀 그만 틀려!
빡빡아 일 똑바로 안 하니? 혹시 잠식 됐어, 혹시?
아, 씨발, 그만 틀려, 한 게?
혹시 잠식 됐어, 혹시?
몰라. 나도.
어?
네?
일로 오는 거 같은데 누나?
그렇게 해야지. 둘이 나가.
어그로야?
응.
어딨어? 내가 맞아줄게. 안 돼.
응. 눈 땄냐?
<laughs> 아니. 내가 빡빡이로 2명 띄워놓을게 여기 정문에다가.
변호사 왜 핑을 안 쳐? 군도 안 떠고, 씨. 아, 죄수 잠식시킨 거 좀 에바다.
어, 또 여기서 나오네?
아, 변호사 꺼져. 그러니까 나한테 가까이 붙어 있어.
<laughs> 부담스럽겠다.
아, 너무 무서워. 얼굴에 토끼가 막, 아, 씨. 코는 존나 빨개가지고.